성경을 읽지 않는 성도들은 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성도들도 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성경을 덮어버린 그리스도인들이여, 회개하십시오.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다시 사셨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성경대로 됩니다. 12월 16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582장입니다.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역사의 어둠 짙었을 때에 계명성 동쪽에 밝아 이 나라 여명이 왔다. 고요한 아침에 나라 비 속에 새롭다. 이 비삼속에 얽혀 이 땅에 생명 탐 놓아간다. 옥토에 뿌리는 깊어 하늘로 줄기가지 솟을 때 가지 억만을 해요 그 열매 만민이 산다. 고요한 아침에 나라 일꾼을 부른다. 하늘 씨앗이 되어 역사의 생명을 이어가리. 맑은 샘 줄기 용솟아 거칠은 땅을 흘러 적실 때 기름진 푸른 벌판이 눈앞에 활짝 트인다. 고요한 아침에 나라 새 하늘 새 땅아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타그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을 위하여 예배를 드리며 주님 앞에 단을 쌓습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의 의미를 우리가 깨닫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에는 목회서신이 세 권 있습니다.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입니다. 이 세 서신을 목회서신이라 처음 부른 사람은 토마스 아퀴나스입니다. 이렇게 부른 이유는 하나같이 목회 규칙을 알려주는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는 항상 다른 교훈이 있습니다. 오직 성경, 오직 복음만 강조되어야 할 교회에 다른 교훈이 있습니다. 이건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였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라고 해서 무조건 믿고 신뢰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 교회가 성경적 가르침에 근거하고 있느냐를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한다면 다른 교훈입니다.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부인하는 것도 다른 교훈입니다. 또 유대주의에 빠져 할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도 다른 교훈이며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것도 다른 교훈입니다. 특별히 도덕과 윤리를 폐기하는 것도 다른 교훈입니다. 여러분은 절대로 복음을 가장한 다른 교훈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2장은 기도에 대한 가르침으로 시작합니다. 놀라운 것은 2장 1절입니다. 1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라고 했습니다. 간구는 아주 급한 상황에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드리는 기도를 말하고요. 도고는 타인을 위한 중보 기도이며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1절에서 중요한 것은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자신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합니다. 물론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바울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나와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을 위해서만 기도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그 사람을 위해서라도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편협된 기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와 내가 친한 사람들을 위해서만 기도할 것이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기도의 대상으로 삼아야 합니다. 왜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합니까? 나와 내가 친한 사람들을 위해서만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언제 교회가 하나 되겠습니까? 모든 성도를 위한 기도가 되어질 때 하나가 됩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성도들이 편협된 기도 제목에서 벗어나 포괄적인 기도 제목을 가져야 교회가 하나가 됩니다. 오늘 이후로 모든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기도 제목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2절을 보세요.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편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왜 이런 기도 제목을 주었을까요? 첫째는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사회 지도층을 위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도 기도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가르쳤습니다. 두 번째는 이들의 정치가 나라는 물론 신앙생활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안정되어야 신앙생활도 안정됩니다. 나라가 바른 길로 가야 교회도 평안합니다. 그런데 정치 지도자들이 잘못된 나라를 만들거나 복음에 유익하지 못한 법을 만들면 교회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고요하고 평안한 신앙생활을 원한다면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기도해야 합니다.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이 바른 정치를 펼쳐야 우리의 신앙생활도 편안해집니다. 좌우 보수와 진보를 떠나서 순수하게 나라의 미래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1분이라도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예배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3절과 4절을 보세요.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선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것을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기도라는 뜻입니다. 기도의 그릇을 키우세요. 더 많은 사람들을 품고 기도하세요. 여러분이 미워하고 꼴보기 싫어하는 그 사람도 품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이기적이고 정욕적인 기도를 버리고 모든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에 이른다면 이것만큼 큰 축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것이 남은 자가 들어야 할 진정한 기도입니다. 오늘은 정치 지도자들을 위하여 예배하고 기도하는 날입니다. 예배 후에 단 1분만이라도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을 만한 기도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나 홀로 예배를 드립니다. 특별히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예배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지금까지 성장하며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왔사오니 주여 이제 후로도 이 나라가 바른 길로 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나라로, 하나님 마음에 드는 나라로 바뀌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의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 모든 장관들, 모든 국회의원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정직한 정치를 펼치게 하시고 자신의 이익이나 자신의 정욕을 위하여 정치하는 자들이 아니라 백성과 국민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정치하는 자들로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그동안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바른 기도를 드리지 못함을 주여 회개하오니 이 시간 이후로 이 나라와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을 위하여 바른 기도를 드리는 자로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저녁 9시에 성경 읽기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경을 읽지 않는 성도들은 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성도들도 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성경을 덮어버린 그리스도인들이여, 회개하십시오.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다시 사셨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성경대로 됩니다.